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에게 최고의 전투기가 어떤 것인지 묻는다면 모든 전문가는 주저없이 F-22 랩터를 선정할 것입니다. F-22 랩터는 강력한 스텔스 성능을 기반으로 모의 훈련에서 144대 0이라는 경이로운 격추 기록을 선보였으며 오히려 너무나도 강한 성능 때문에 상대할 전투기가 없어 퇴역한다는 이야기까지 들을 정도로 현존하는 전투기 중에서 독보적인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KF-21도 F-22 랩터와 유사한 외형 디자인을 통해 4.5세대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스텔스 성능을 보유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일각에서는 베이비 랩터라는 별칭으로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반대로 최악의 5세대 전투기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을 듣는다면 많은 분께서는 5세대를 표방하고 나섰지만 시제품의 초도 비행 이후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 튀르키예의 칸을 떠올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칸보다 더욱 충격적인 전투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란의 카헤르 313 전투기입니다. 적어도 칸은 최소한 시제품을 기반으로 초도 비행에 성공했다는 한 줄의 이력이라도 가지고 있지만 이란이 개발을 선언한 카헤르 313은 두 차례 목업 공개 이후 그대로 사장된 비운의 5세대 전투기입니다. 그런데 카헤르 313이 갑자기 미국의 주목을 받으며 새로운 모습으로 부활을 시작했습니다. 비록 5세대 전투기로는 사기에 그쳤지만 이를 기반으로 한 무인기를 개발하면 국제사회의 안보를 위협할 수 있다는 분석이 미국에서 제기된 것입니다. 특히 이란은 러시아, 북한 등 국제사회에서 악의 축으로 자리한 나라들과 긴밀한 협력을 맺고 있으며 자폭 드론을 지원하는 나라로 알려져 무인기 기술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는데요. 만약 이란이 스텔스 성능을 갖춘 무인기를 개발한 후 북한에 기술을 넘겨주게 되면 한국의 안보에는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란이 무인기로 개량하는 5세대 전투기 카헤르 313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지난 2013년에 처음으로 개발 계획이 공개된 카헤르 313은 이란이 야심차게 기획한 5세대 전투기입니다. 카헤르는 페르시아어로 정복자를 뜻하는 단어이며 이름에 붙은 313은 이란의 국교인 시아파 교리에서 언젠가 시아파를 구원할 거라고 믿는 구세주가 데려올 장군의 숫자가 313명이라는 신화적인 전승에서 따온 것으로 전투기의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란이 많은 기대를 가지고 시작한 전투기인데요. 이란은 핵 개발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무장단체에 대한 무기와 테러 지원, 이란 내부의 정치 탄압 및 언론 통제, 공개 처형 등의 인권 문제를 연달아 일으키며 국제사회에서 여러 제재를 받아온 나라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과 EU 등은 유엔 결의안 2231호 등에 의거하여 이란에 대한 제재 조치를 시행했고 해외로부터 다수의 무기 도입이 막힌 이란은 자주국방을 선언하며 각종 무기를 자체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란이 5세대 전투기를 표방하며 자체적으로 전투기를 개발하려 했던 이유도 국제사회의 제재에 맞서 이란 공군의 현대화를 시도하기 위한 목적이었으며 이란의 국영기업인 IAIO의 주도로 카헤르 313의 개발이 이루어졌는데요. 당시 이란의 국방부 장관이었던 아흐마드 바이디는 카헤르 313이 매우 작은 레이더 피탄 면적을 가지고 있으며 저고도에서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고 발표하며 마치 5세대 전투기 개발에 성공한 것처럼 대외적으로 홍보에 열을 올렸습니다. 또한 전투기 설계에 참여한 담당자는 카헤르 313을 두고 모든 부품을 이란에서 제작하여 순수한 이란산 전투기라 자부했으며 이란에서 공개한 카헤르 313의 무장 탑재량은 약 2톤의 폭탄 또는 6발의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란의 주장을 그대로 믿는 군 전문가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이란이 공개한 카헤르 313을 두고 시험 비행이 가능한 프로토타입도 아닌 그저 선전용 목업에 불과하다는 평가를 내렸으며 그마저도 전투기의 날개는 무게를 지탱하기 어렵고 공기흡입구가 현대 전투기의 엔진에 충분한 공기를 공급하기에 너무 작게 설계되어 아예 형상 자체부터 결함이 많은 것으로 지적을 받았습니다. 더하여 이란의 항공엔진 기술력으로는 5세대 스텔스기에 적합한 엔진을 개발할 수 없다는 비판도 이어졌는데요. 카헤르 313은 떨어지는 엔진 성능으로 인해 초음속 비행조차도 불가능할 수 있다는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었습니다. 제니십을 비롯하여 여러 전투기를 제작한 중국조차도 엔진 기술력의 한계로 번번이 발목을 잡힌다는 것을 고려하면 이란 전투기의 엔진이 원활한 성능을 내지 못할 것이란 예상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한 지금까지 공개된 카헤르 313의 조종석은 조종사가 탑승하여 전투기를 조종하기엔 너무 협소한 크기이며 게다가 전투기의 교전 능력을 좌우할 레이더가 탑재되어야 할 코 부분도 공간이 너무 작아 제대로 된 레이더가 들어갈 수 없는데요. 대부분의 전투기들은 기체의 가장 앞부분에 레이더를 탑재하고 적의 기체를 조기에 탐지하고 있는데 카헤르 313은 레이더 탑재가 어려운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서방 세계의 평가를 두고 기분이 상한 이란은 카헤르 313이 목업으로만 존재하는 가짜가 아니라며 시험 비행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으나 이는 오히려 더욱 많은 논란을 불러오며 카헤르 313이 망신을 당하게 되었는데요. 이란이 공개한 비행 사진을 보면 과거에 전시회에서 촬영된 사진을 그대로 복사하여 합성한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전시회 조명 때문에 생긴 청색, 녹색 불빛마저 그대로 복사한 허술한 합성을 보면 이란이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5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겠다고 자신한 것인지 도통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카헤르 313은 이란의 부족한 항공기술력과 함께 종말을 맞이한 비운의 전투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최소한 공중에서 제대로 된 비행이라도 할 수 있도록 시제품을 개발한 튀르키예의 칸에 비하면 이란의 카헤르 313은 그저 정권의 선전을 위해 국내외 군사 전문가들과 이란 국민을 기만한 희대의 사기극으로 남았는데요. 그런데 이란이 카헤르 313의 조종석을 없애버리고 아예 무인기로 개량하고 있어 충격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카헤르 313이 무인기로서 실전 배치를 성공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과연 이란의 성능 개량 작업이 성공할 수 있을지조차 미지수인 상황이며, 설령 실전에 배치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나라의 무인 무기들과 비교해서 어떤 성능을 보유하고 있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란이 다년간 드론을 활용하여 국제사회 곳곳에서 군사 충돌을 일으키고 있으며 북한과 무인기 기술을 공유하는 밀접한 사이라는 점에서 카헤르 313의 무인기 개량은 한국이 지속해서 추적 감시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란은 사우디아라비아와 UAE를 겨냥한 후티 반군에게 다수의 드론을 지원한 사례가 있으며, 이란이 제공한 샤헤드 드론은 중동 각지의 무장단체로 지급되어 전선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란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러시아의 드론을 지원하며 끊임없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는 이란 드론의 물량 공세를 값비싼 대공방어 미사일로 격추하는 것을 어려워하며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란은 북한으로부터 땅굴 제조 기술 등을 전수하는 조건으로 자신들이 가진 무인기 기술을 적극적으로 이전해주고 있는데, 근래 들어 북한이 다양한 자폭 드론과 무인기를 공개하며 빠르게 드론 전력을 강화하는 것에는 이란의 영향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카헤르 313은 5세대 전투기를 표방하며 첫 개발에 착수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무인기와 드론에 비해 레이더 피탐 면적이 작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강력한 스텔스 성능을 기반으로 상대 전투기와 제공권 경쟁을 벌여야 하는 5세대 전투기로서는 카헤르 313의 스텔스 성능과 기술이 떨어질 수 있지만, 무인기로서 적의 방공망을 교란하고 지상 표적을 타격하는 목적으로는 상당히 유리한 전술적 이점을 가질 수 있는데요. 이러한 기술이 북한으로 넘어가게 된다면 북한 역시 스텔스 설계가 적용된 무인기를 제작하여 한국에 대한 군사 도발을 감행할 수 있습니다. 이미 한국과의 공군력 격차가 완전히 벌어진 북한은 더 이상 전투기를 구매하는데 돈을 사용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북한이 일부 신형 기체를 도입한다고 하더라도 F-35, KF-21, F-15K, KF-16 등을 보유한 한국과의 제공권 싸움은 아예 상대가 되지 않기 때문에 무의미하게 돈을 낭비하지 않겠다는 심산인데요. 이러한 북한의 입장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운용할 수 있는 스텔스 무인기는 한국의 방공망을 위협하고 부족한 공중전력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로 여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란의 카헤르 313과 북한의 야합을 과도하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국은 이미 KF-21을 기반으로 다수의 무인기 편대를 구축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KF-21과 파트너를 이룰 윙맨 무인기들은 카헤르 313이 따라올 수 없는 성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단순히 무인기만을 별도로 운용하는 것이 아니라 유인 전투기인 KF-21과 함께 편대를 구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무인기나 드론은 지상관제소의 통제와 조종을 받게 되지만 KF-21과 함께 운용되는 한국의 윙맨은 공중에서 전투기 조종사의 통제를 받기 때문에 한층 더 유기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작전의 효율이 증대됩니다. 설령 북한이 카헤르 313의 기술을 이전받아 무인기를 제작하고 한국의 영공을 침범하더라도 상당히 먼 거리에서 원격으로 무인기를 통제하는 북한은 공중에서 발생하는 실시간 작전 상황에 빠른 대처가 어렵습니다. 특히 공중전력은 0.01초의 시차만으로도 작전의 성패가 좌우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공중에서 전문적인 조종사의 통제를 받는 한국의 무인기들을 제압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란과 북한의 군사적 협력은 한국의 공군 전력 앞에서 손쉽게 제압될 것인데요. 각종 문제로 인해 국제사회에서 고립을 자처하는 이란과 북한의 연합도 한국의 안보를 위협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24년 8월 31일 자폭드론 전성시대 영상입니다. 2024년 8월 1일 우크라이나 전쟁의 한복판에서 새로운 이정표가 세워졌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도네츠크에서 작은 FPV 드론을 이용해 러시아의 미레잇 헬리콥터를 격추시킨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미레잇 헬리콥터는 12톤에 달하는 대형 회전익 항공기이며 1960년대 소련 시절부터 생산된 다목적 헬리콥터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미레잇은 러시아 내뿐만 아니라 50여 개국에 수출되어 널리 운용되고 있는 기종인데요. 사건 당일 미레잇 헬리콥터는 이륙 중이었으며 그 순간 우크라이나군의 FPV 드론이 자폭 공격을 감행하여 헬리콥터를 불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이번 공격은 특히 주목할 만한데요. 그동안 드론이 전투에서 사용되며 다양한 목표물을 공격해왔지만 헬리콥터와 같은 대형 항공기를 격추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이후 드론이 전장에서 보여주는 강력한 위력을 다시 한번 증명해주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드론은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제작할 수 있는 반면 그 파괴력은 기존의 유도무기에 필적할 만큼 강력하여 전쟁의 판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모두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았으나 현장에서 불타고 있는 헬리콥터의 사진이 공개되면서 그 진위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드론의 활용도가 점차 높아지면서 이번 사건이 사실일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특히 이번 사건에 사용된 FPV 드론은 1인칭 시점 드론으로 드론에 장착된 카메라를 통해 실시간으로 전송되는 영상을 보며 조종자가 직접 조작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고도로 정밀한 타격이 가능하며 조종자의 숙련도에 따라 다양한 전략적 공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해당 사건은 드론이 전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지만 우크라이나가 드론을 활용해 수많은 전과를 올린 것은 익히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는 2023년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 깊숙이 있는 군사기지를 자폭 드론으로 공격한 사건입니다. 이 공격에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서부에 위치한 공군기지를 타격하여 여러 대의 전투기와 군사장비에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 이 공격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방공망을 뚫고 장거리 공격 능력을 입증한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는 자폭 드론을 이용해 러시아 본토의 중요 군사 및 경제 인프라를 공격하는 작전을 지속적으로 수행했습니다. 2024년에는 우크라이나의 드론이 러시아 타타르스탄 지역의 군사연구시설을 타격했으며 이로 인해 중요한 연구시설이 파괴되거나 큰 손상을 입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러시아의 전쟁 수행 능력에 큰 타격을 입히는 동시에 러시아 본토에서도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역시 드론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와의 전쟁 초기부터 샤헤드 136을 대거 투입하여 우크라이나의 주요 인프라 시설, 특히 변전소와 주거지 등을 공격했습니다. 샤헤드 136은 1800에서 2500km의 작전 반경을 가지고 있어 전선뿐만 아니라 후방 깊숙한 곳까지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 드론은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엔진은 상업적으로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들어졌고 프로펠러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제작 단가를 낮췄습니다. 특히 러시아는 샤헤드 136은 한 번에 대량으로 투입하면서 우크라이나 방공망에 큰 압박을 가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고가의 방공무기로 이 드론들을 요격해야 했고 이로 인해 비용 문제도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우크라이나군은 기관총과 망원경, 야간 투시경 등을 활용하여 드론 요격 부대를 조직해 대응하기도 했습니다. 자폭 드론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외에도 여러 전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나고르노 카라바흐 분쟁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2020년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사이에서 벌어진 나고르노 카라바흐 전쟁에서 아제르바이잔은 자폭 드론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전쟁의 주도권을 쥐었습니다. 이스라엘산 하롭 드론은 아르메니아의 방공 시스템과 전차를 공격하는 데 사용되었으며 이러한 공격은 아르메니아군의 전투 능력을 크게 약화시켰습니다. 하롭 드론은 목표물 위를 오랫동안 비행하며 표적을 탐지하고 발견 즉시 자폭하여 큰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무기인데요. 해당 전쟁에서 그 성능을 유감없이 입증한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는 예멘 내전입니다. 예멘 내전에서 후티 반군은 이란산 샤헤드 136 드론을 비롯한 자폭 드론을 사용하여 사우디아라비아와 연합군의 군사기지와 인프라를 공격했습니다. 이 드론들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주요 석유 시설을 타격하여 전 세계 석유 공급망에 큰 혼란을 일으켰으며 자폭 드론이 군사적 목표물뿐만 아니라 경제적 타격을 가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후티 반군은 이러한 드론을 통해 사우디아라비아의 방공망을 뚫고 전략적 목표를 효과적으로 타격할 수 있었습니다. 시리아 내전에서도 자폭 드론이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시리아 반군과 터키군은 이란과 러시아가 지원하는 시리아 정부군에 맞서 다양한 자폭 드론을 사용했습니다. 터키산 자폭 드론들은 시리아 정부군의 탱크와 포병 위치를 공격하는 데 사용되었으며 시리아 정부군의 전선이 붕괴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자폭 드론은 미사일과 비슷한 효과를 거둘 수 있지만 제작과 생산에서는 훨씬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첫째, 비용 효율성입니다. 자폭 드론은 주로 상업용 부품과 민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사용하여 제작되기 때문에 미사일 같은 고도의 군사장비에 비해 제조 비용이 현저히 낮습니다. 예를 들어 알리익스프레스나 아마존 같은 전자상거래 사이트에서 드론 엔진, GPS 수신기, 무선 조종 시스템 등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재료들을 조합하여 만든 자폭 드론은 순항미사일과 유사한 성능을 발휘하면서도 비용 면에서 큰 절감을 이룰 수 있습니다. 둘째, 대량 생산의 용이성입니다. 자폭 드론은 구조가 단순하고 제작 과정이 복잡하지 않아서 비교적 적은 인력과 자원으로도 대량 생산이 가능합니다. 이는 전쟁 중에 대량의 드론을 신속하게 제작하여 전선에 투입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하며 적의 방공망을 압도할 수 있는 물량 공세를 가능하게 합니다. 셋째, 적응성과 유연성입니다. 자폭 드론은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쉽게 개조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구조 덕분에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나 부품으로 빠르게 조립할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 특정 임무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장에서의 다양성과 유연성을 크게 증대시키며 전략적 활용도를 높입니다. 예를 들어 우크라이나에서 사용된 상당수의 자폭 드론은 민간 항공기를 개조하여 제작된 것으로 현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사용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자폭 드론 분야에 있어선 아직 별다른 결과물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선은 해외에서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데요. 최근 폴란드에서 자폭 드론을 도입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2024년 8월 우리 국방부와 방위사업청, 국방과학연구소 등 9개 기관의 전문가들이 폴란드를 방문하여 폴란드산 드론의 운용 현장을 직접 둘러보았습니다. 폴란드는 최근 몇 년간 저비용 저사양의 군용 드론 개발에 집중해왔으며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대량 생산과 실전 검증을 통해 드론의 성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해왔습니다. 폴란드 드론의 주요 생산업체인 WB 일렉트로닉스는 정찰 드론과 자폭 드론 등 다양한 드론을 제작하고 있으며 이들 드론은 우크라이나, 인도, 사우디아라비아 등 여러 나라에 수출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폭 드론인 워메이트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높은 신뢰성을 입증하였습니다. 워메이트는 소형의 도수 운반형 드론으로서 투척 방식으로 발사되어 신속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한반도 지형에서 신속한 타격이 필요한 상황에서 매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군은 폴란드 방문 중 워메이트의 실전 시연을 직접 관찰하며 이 드론의 전투 능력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한국이 폴란드 드론을 도입하는 데 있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폴란드가 최근 몇 년 동안 한국산 무기체계를 대규모로 구매한 사실이 있지만 이에 대한 상응 조치로 폴란드산 드론을 무조건 도입해야 한다는 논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따라서 폴란드산 드론의 실제 성능과 한반도 지형의 적합성, 경제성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도입 여부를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결정 과정에서 한국군은 소요 검증, 사업 타당성 조사, 시험평가 등 철저한 절차를 통해 폴란드 드론의 능력을 검증해야 합니다. 특히 폴란드 드론이 실제로 한반도의 특수한 전장 환경에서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